고층 건물이 빼곡히 들어선 서울 도심 한복판에 고립된 섬처럼 홀로 남아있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좁다란 골목을 따라 전깃줄은 얼기설기 엉켜있고 조그마한 한옥이 서로 담을 기대며 살아온 옛 정취 가득 풍기는 동네. 재개발의 위기를 어렵게 이겨내고 봄 기운처럼 골목에 생기가 돋아나는 곳, 바로 익선동 한옥마을입니다. 5호선 종로 3가역 4번 출구로 나와 건너편 안쪽으로 이어진 골목이 익선동 한옥마을의 첫 시작입니다. 북쪽으로는 오피스텔, 호텔, 아파트 등의 대형 건물들이 중심을 이루는 반면 남쪽으로는 익선동 한옥마을이 중심을 이뤄 서로 대조적인 경관을 보입니다. 익선동의 한옥은 전통 한옥의 당시 도시적 생활 양식을 고스란히 반영하여 개량한 도시형 한옥입니다. 이 도시형 한옥을 익선동에 처음 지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건축가 정세권입니다. 정세권은 일본인들이 점령하려던 익선동을 지켜내고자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주택개발사인 건양사를 설립해 익선동에 한옥 주택을 지어 분양하였습니다. 일본식 주택을 지을 것을 강요받았던 일제강점기. 정세권은 꿋꿋이 조선 서민을 위한 도시형 한옥만을 고집하였습니다. 서민형 한옥조차 구입하기 어려웠던 조선인 서민들에게 분양 대금을 월 단위로 나누어 내는 제도를 도입했고 그들의 생활을 도와 조선인을 위한 삶의 공간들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예로부터 익선동 하면 한복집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익선동 한복은 유명했습니다. 그 명성은 조선 후기 궁궐이 해체되고 궁녀들이 거리로 나와 한복점을 운영하게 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더불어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후 현대사에 이르기까지 종로 일대에 자리한 요정들이 번창하게 되면서 한복점도 성업을 이뤘으나 1990년대 이후 요정들이 폐업하면서 이와 함께했던 소규모 한복점도 대부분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은 몇몇 한복점만이 남아 우리 전통 한복의 맥을 이어가고 있고 최근에는 한류 문화가 각광을 받게 되면서 현대적 감성을 입은 한복점들이 하나둘 들어서고 있습니다. 도시 재개발의 열풍 속에서 익선동은 한동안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갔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술가와 청년 사업가들이 도심 속 오래된 골목의 가치를 깨닫고 하나둘 들어오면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제각각 참신한 아이디어로 중무장하여 익선동을 무대로 창의적인 실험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구석구석마다 있는 대부분의 건물들은 한옥의 원형을 보존한 채 내부만 현대식으로 개조하여 카페, 갤러리, 소품샵, 게스트하우스 등 각자 다양하고 독특한 아이템을 입혀 젊은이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다다익선이라는 사자성어의 뜻을 되새겨 익선동의 문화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이러한 변화로 인해 점점 더 행복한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